네, 안녕하십니까. 마술사랑입니다. 어, 오늘은 카드 마술 기초 강좌. 자, bicycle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어, 일반 카드로 하셔도 되고요. bicycle 있으시면 bicycle 카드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 카드를 잡는 법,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렇게 잡을 것인가, 뭐 이렇게 잡을 것인가, 뭐 아니면 이렇게 잡을 것인가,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죠. 보통 음, Mechanics grip이라는 음, 그립입니다. 그립은 잡는 것을 그립이라 하거든요. 영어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어, 엄지를 이렇게 카드 방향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놓고요. 그다음에 세 손가락은 저 옆으로 잡고요. 이 검지가 중요한데요. 검지를 이렇게 위에 놓는 거예요. 이걸 안 넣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카드가 막 흘러내리겠죠. 그래서 이 검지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립은 이런 식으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한 장씩 밀어주면서 내려 카운트를 할 수 있겠죠. 항상 위에를 잡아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다음 세 손가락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잡고 있는 거죠. 카드를 잡는 방법인데요. 이 잡는 방법도 이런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도 있는데 다른 방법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잡는 방법을 잘 하셔야 되니까 정확한 동작을 가지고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